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저번에 영상 올린 거에서 뭐 저한테 욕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좀 많이 흥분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뭐 저보고 뭐 친일파다 뭐다 뭐 나라를 팔아먹는다 <laughs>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일본 불매와 혐한, 일본의 경제제재, 요거 세 개에 대해서 어떤 연관관계가 있는지 뭐 다 아는 내용이에요. 근데 좀 제가 정리를 해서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본 불매에 대해서는 예전부터 계속 말을 해왔는데 이 말을 할 때마다 욕을 너무 많이 먹었어요. 요 글로벌 시대에 무슨 불매를 하느냐 그러면서 욕을 너무 많이 먹었는데 요즘 분위기는 이제 뭐 당당하게 <laughs> 얘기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난 영상에서 뭐 아베 걱정을 하느냐 뭐 그런 얘기를 하는데 아베 걱정을 하는 게 아니라 한국을 걱정해서 하는 얘기입니다. 요거를 좀 일본 정치 그리고 지금 일본에서 벌어지고 있는 혐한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잘 몰라서 그런 얘기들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뭐 요건 뭐 다 아는 얘기 지금 짧게 좀 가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일본 정치는 북한을 이용해 왔어요. 종전 이후로 북한을 이용을 해왔는데 한국 보수 그 정치권하고 똑같죠. 그 안보파리, 북한파리 하면서 해왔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 북한 풍계리에서 뭐 핵실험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라고 짧게 보도를 하면은 일본에서는 탑뉴스가 됩니다. 신문 일면에 보도가 되고 호외가 뿌려집니다. 호외 본 적 있으세요? 좀 젊은 층은 호외 본 적 없을 거예요. 저는 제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호외를 본 게 북한의 김일성 사망했을 때 호외 봤습니다. <laughs> 그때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무슨 전쟁 일어난 줄 알았어요. 이게 호에 막 뿌려지고 그러면은 굉장히 긴장감이 들거든요. 그래서 요런 것들을 일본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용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또 2017년도에 북에서 탄도미사일을 발사를 했었는데 그때 휴교령 내리고 학교 휴교령 내리고 애들은 좋아했어요. 근데 그때 그리고 도쿄 지하철, 신칸센 운행정지, 아베가 한 도시의 핵심 그 대중교통을 그 운행정지한다는 거는 굉장히 큰 일이에요. 굉장히 혼란을 야기시킬 수 있는 일인데 이런 것들을 했어요. 이렇게 불안을 자극하면서 안보파리, 북한파리 한 거죠. 적극적으로 북한을 정치적으로 이용을 했어요. 심지어는 일본 조선학교 여학생들은 일본에 이제 우리 동포들이 민족교육을 하기 위해서 학교를 세웠어요. 여학생들 교복이 치마저고리예요. 그 치마저고리 그 저기 뭐냐 칼로 찢고 폭행하고 그래서 이제 그 아이들은 치마저고리 입고 다니지 못합니다, 지금은. 근데 지금 남북관계 좋아졌죠. 문재인 대통령으로 인해서 남북관계 좋아지고 트럼프까지 합세를 해가지고 아베가 더 이상 그 북한을 정치적으로 이용을 할 수가 없게 됐어요. 그래서 혐한을 지금 적극적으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게 굉장히 좀 걱정이 되고 화가 많이 나는 게 지난 초계기 같은 거, 레이더, 그것도 굉장히 계획적이고 굉장히 강력하게 밀어붙였고 굉장히 효과를 굉장히 크게 봤어요, 일본에서. 그리고 최근까지는 강제징용, 일본 기업 재산 압류 요거에 대해서도 최근까지 굉장히 크게 보도를 했었고 꽤 그 효과를 봤습니다. 빅 이슈였어요. 이런 거 악의적으로 혐한을 이용을 하고 있어요. 심지어는 한류도 혐한으로 이용을 하고 있거든요. 한국 드라마, 한일 관계 안 좋으니까, 일본이니까 일한 관계가 안 좋으니까 한국 드라마 보면 안 된다. 그러면서 한국 문화 콘텐츠를 소비하는 게 비애국이다라는 어떤 그러한 분위기까지 지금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건 나중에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지금 일본에서의 혐한은 굉장히 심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좀 자세히, 자세히 관심을 갖고 들여다보고 있는 거거든요. 혐한 시작 2011년도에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거든요. 전국적으로 반후지 TV가 반후지 TV 운동이 일어났어요. 한국 드라마 보지 말자. 요것도 나중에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한류가 폭망했습니다. 2011년 이후에 폭망. 그래서 한 2년 전쯤부터 일본에서 한류가 이제 슬슬 다시 이제 부활을 하기 시작했는데, 지금 그 부활하고 있는 한류도 일본 언론에서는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도하고 있는 분위기예요. 아주 진짜 나쁜 놈들이에요. 혐한이 좀 강력하게 일본 국민들에게 영향력을 지금 미치고 있고, 지금 7월에 참의원 선거가 있고, 지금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지금 아베가 2020년까지 개헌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이 지금 참의원 선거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경제 제재라던가 이러한 카드를 들고 혐한, 이것도 혐한이죠. 뭐 혐한을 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걱정이 된다고 말씀을 드린 거였어요. 이게 나중에 2020년도에 그 개헌이 된다 그러면은 그게 우리한테도 영향이 있고, 그리고 뭐 동아시아에서 동북아시아의 평화에 굉장히 크게 뭐 그 위험이 발생하는 그런 상황이니까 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왜 불매운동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짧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길어질 것 같은데. 이거는 좀 우리가 이성적으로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항상 우려가 되는 거는 잠깐 끌어올랐다가 빠르게 식고 뭐 그런 것들, 그게 너무 많이 봐서. 그리고 이거 뭐 개싸움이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개싸움은 일본이 걸어온 거지, 일본이 지금 개싸움을 하는 거지 우리가 개싸움 하는 겁니까? 저는 우리가 개싸움 하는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우리는 이성적으로 싸우고 있는 거고, 우리는 정당하게 일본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는 행동에 대해서 우리를 개싸움이라고 표현을 안 했으면 좋겠어요. 좀 개인적으로. 개싸움은 일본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일본과 같이 개싸움을 한다라고 생각하면 저는 오래 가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좀 이성적으로 좀 오랫동안 좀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예전에 일본 자동차 불매 이런 거 많이 했었죠. 몇 번 있었어요. 자동차 불매 한다고 했는데 그거 이제 좀 흐지부지하고 떨어지고 그 다음에 갑작스럽게 일본 자동차 판매 급증하고 이게 몇 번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걱정이 되는 겁니다. 요렇게 이번에도 이렇게 빨리 식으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좀 장기적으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장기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 지금 요거는 제가 두 가지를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단기적인 방법 그리고 장기적인 방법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현재 불매는 지금 우리가 현재 불매 운동을 함으로써 일본 정치권에 긴장감을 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다행인 거는 지금 일본 분위기가 그렇게 별로 좋지는 않아요. 뭐 그거는 좀 다행인 것 같습니다. 항상 일본 정치인들이 한국과의 대립관계에 있어서는 정치인들이 똘똘 뭉치잖아요. 근데 지금은 자민당과 공명당 그리고 나머지 야당이 대립해서 좀 의견 대립이 있는 부분이 있고, 지금 일본 여론은 지금 일본 진보신문도 좀 안 좋게 지금 계속 보도를 하고 있어요. 요즘 며칠 들어서 계속 안 좋은 한국의 비판적인 그런 보도가 계속 나오고 있어서 이 부분은 좀 제가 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기업 돈줄하고 문제가 있고 그리고 일반인들, 일반 상인들한테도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걱정하는 부분이 이거예요. 저번에 말씀드렸던 뭐 혐한일로 이용이 되지 않을까 걱정이 된다 얘기 드렸던 거는, 지금 이 사람들이 혐한에 선동되고 휘둘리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차미연 요거 크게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그분이 좀 걱정이 된다고 말씀드렸고, 일본인들이 요 선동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들도 피해를 입고 있다고 잘 인식을 하고 지금까지는 분위기가 괜찮아요. 좋아요. 이대로 계속 진행이 된다면은 아베 정치권에 좀 치명적으로 좀 영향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일본 불매는 강력하게 진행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전범, 극우기업 제품을 불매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이 얘기했다가 예전부터 욕을 너무 많이 먹어서 이거는 어떤 일본 제품이기 때문에 무조건 사지 말아야 된다라는 게 아니라 도덕적 소비, 윤리적 소비에 대한 것입니다. 나쁜 기업은 사지 말자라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하는 행동입니다. 이거는 우리는 국내 불매 많이 했죠. 국내 불매, 국내 기업에 대한 불매 운동 그런 거 많이 했었는데 이상하게 해외 기업에 대해서는 굉장히 관대해요. 특히 일본 자동차에 대해서. 일본 자동차 얘기 나오면은 굉장히 흥분하면서 옹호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그 얘기 했다가 저는 밥도 먹지 말라는 소리도 들은 적이 있어요. 밥도 먹지 말라고. 우리가 농기계도 일본산이 많이 사용한다. 그러니까 그 농기계로 만들어진 쌀로 만들어진 밥도 너는 먹지 말아라. 뭐 이런 얘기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전범기업, 극우기업 제품을 사게 된다면은 그 전범기업, 극우기업이 벌어들인 돈이 어디로 갈까요? 교과서 왜곡으로 갑니다. 그리고 극우단체 지원으로 갑니다. 그리고 재특회로 갑니다. 혐한단체로 갑니다. 그게 뭐 우리 목조리는 행위죠. 2015년도에 미츠비시가 한국 강제 노동자에 대한 일본 대법원이 100엔 판결 내렸어요. 강제 노동자가 우리나라 강제 노동자들이 일본 법원에 소송을 걸었는데 일본 대법원이 100엔으로 판결을 내렸습니다. 100엔 받고 꺼져라. 뭐 이거죠. 이거 뭐 완전히 무시하는 거죠, 이거는. 그리고 토요타 같은 경우는 토요타 재단이라고 있어요. 재단이 만들었어요. 전 세계 친일파들한테 지원을 하고 있어요. 친일파뿐만 아니라 뭐 이런저런 단체에도 지원을 하고 있긴 있는데, 뭐 저기 우린 저 박원순 시장이 예전에 아름다운 가게인가요? 거기도 좀 지원을 받았었어요. 토요타 재단에. 요 경우에는 한국 뉴라이트 재단에 있던 이사장과 저기 시대정신 이사장 지낸 안병직, 이 사람 굉장히 중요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병훈 두 사람이 1989년, 1992년 토요타 재단에서 지원받아서 식민지 연구 수행을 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요 사람들이 요 토요타 재단에서 돈을 받아서 책을 냈는데 근대 조선의 경제구조, 근대 조선 수리조합 연구. 요게 왜 중요하냐면은 지금 식민지 근대화를 이론적으로 뒷받침하는 기념비적인 저작으로 평가받고 있다는 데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안병직 검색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지금 검색하지 말고 영상 다 보고 안병직 검색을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거 굉장히 좀 안 좋게 이용을 당하고 이 사람은 식민지 사관을 아주 적극적으로 한국에서 버린 거죠. 그리고 요거를 기념비적인 작품을 <laughs> 만들어내서 식민지 사관을 퍼뜨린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식민지 사관이 뭐냐 하면은 일본이 조선 통치를 했기 때문에 한국이 경제 발전을 한 거다. 뭐 이런 거예요. 식민지 사관. 이게 식민지 사관이 무서운 게 패배의식. 지금 불매운동 한다고 그러면은 물타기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야, 불매운동 뭐 한다고 되냐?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물타기 하는 사람. 식민지 사관입니다. 그 사람들 마음속에 기본적으로 깔려 있는 게 식민지 사관이에요. 그게. 패배의식, 해도 안 된다. 지금 한국 언론들, 일부 언론들, 뭐야, 그거 해도 되겠냐? 식민지 사관입니다. 그게 왜 이렇게 어두워, 방이. 일본이 없으면 한국 경제 망한다. 요게 식민지 사관입니다. 일본 없으면 한국 경제 망한다. 일본 없으면 되는 게 아무것도 없다.
그리고 심지어는 독일하고 비교하는 사람도 있어요. 독일에도 전범기업 있다. 그 독일하고 왜 비교해 이거를? 독일 같은 경우는 다 사과하고 배상했습니다. 심지어는 베를린 도시 한복판에 유대인 추모공간이 세우고 뭐 그런 행위를 하고 있는데 일본 한 게 뭐가 있어요? 저기 역사 왜곡, 뭐 독도 도발, 뭐 한국인 다 죽어라 혐한 일어나고 있고 그러고 있는데 이게 무슨 독일하고 비교할 일인가요? 저는 진짜 일본 차 타고 다니면서 독도 외치는 거, 독도는 우리 땅 외치는 것처럼 웃기는 일도 없는 것 같아요. 요거는 자기한테 총을 겨누고 있는 사람한테 돈을 주면서 요거 총알 사는데 조금 보태 쓰세요라고 하는 거하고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충격적인 건 2016년 6월 일본 대표 전범기업이죠. 미츠비시가 2차 세계대전 당시 강제 징용된 중국인 3,765명한테 1인당 배상액 1,800만 원 정도의 금액을 배상했습니다. 중국한테는 미츠비시가 배상을 한 거예요. 중국이 요구하지 않았어요, 그때. 요구도 안 했고 아무 말도 없었는데 미츠비시가 자기가 알아서 가서 배상을 했어요. 이 금액 모두 합치면은 한 680억 정도 되는데 요거는 일본이 배상한 그 일본 기업이 배상한 금액으로는 최대 규모예요. 그리고 공식적으로 그때 미츠비시가 중국인들한테 고개 숙여서 사과를 했습니다. 왜 중국한테 사과를 했습니까? 했겠다고 생각을 합니까? 이거 뭐 중국 시장이 크니까 알아서 긴 거죠. 알아서 긴 거죠. 근데 우리는 일본 법원이 100엔 판결 내렸어요. 그만큼 일본이 우리를 우습게 보고 있다는 거죠. 우리 내에서도 식민지 사관으로 우리는 안내하고 있는데, 그리고 지금 일본 정부하고 일본 극우기업 똑같은 모습 보이고 있죠. 지금 좀 뉴스가 되고 있는 게, 야, 쟤네들 뭐 한다고 되냐? 뭐 금방 저거 끝날 거다라고 지금 일본 정부하고 일본 극우기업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실제로. 이거 정말 웃기는 일입니다. 독도를 지키고 싶다면, 동해를 지키고 싶다면, <laughs> 그리고 동아시아의 역사를 바로 세우기 원한다면 최소한 일본 전범, 극우기업은 우리가 적극적으로 철저하게 불매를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장기적으로 본다면 우리는 이렇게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뭐 짧게나마 얘기를 해봤는데 항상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제가 좀 말을 빼먹은 것도 있고 좀 이 말을 해야 되는데 좀 그런 것들이 많이 있어서 이 부분은 제가 책을 몇 년 전에 썼거든요. 그래서 제가 신작가라고 한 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laughs> 책 한 권 냈다고 다들 신작가라고 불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뭐 그냥 제 채널 이름을 신작가라고 했습니다.
부끄럽지만 요 책이 혐한의 나라 일본, 요 관심 있으시면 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지금 짧게 얘기를 했는데 요 부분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이 요 책 안에 다 실려 있습니다. 다 들어가 있고, 요 당시에 제가 불매 운동에 대해서 책을 썼을 때 욕을 바가지로 먹었어요. 좀 일본의 혐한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다면은, 그리고 일본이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관심이 조금 있으시다면은 제 책 <laughs> 마지막은 책 광고로 끝나게 되네요. 아, 죄송합니다. 제 책에 정말 제가 구체적으로 그리고 좀 논리적으로 좀 자세하게 적었습니다. 좀 관심 있으시면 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전국 대형 서점에서, 온라인 서점에서 살 수 있습니다. 온라인 서점에서 사실 수가 있고, 전자책으로 보실 수가 있고, 종이책은 교보문고에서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갑자기 책 광고를 하게 됐네요. 뭐 어쨌거나 그래서 불매운동에 대한 생각은 제가 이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좀 이렇게 장기적으로 좀 식지 말고 빠르게 끌어올랐다가 빠르게 식지 않고 좀 장기적으로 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져봅니다. 지금 분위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